자, 안녕하세요. M&S Academy 고등부 팀장 수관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1년 1학기 동탄고 2 수학 1 중간고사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제 분석이 있는데, 자, 이번 동탄고 시험 문제는 총 18문제가 출제되었고, 자, 그 중에서 15문제가 객관식, 그리고 서술형은 3문제가 출제가 되었어요. 자, 출제 영역의 비율을 보면은, 자, 교과서 문제가 4문제, 학교 학습지가 2문제 정도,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모의고사 또는 수능 기출 문제에서 출제가 되었어요, 이번에. 자, 그리고 학원 시험 대비 교재에서는 한 4문제 정도 유사 문제가 출제되었고, 자, 세부 문항별로 조금 분석을 해보면 지수, 로그, 지수함수, 로그함수 활용, 삼각함수, 그래프. 자, 이렇게 6개 단원이 있는데, 자, 이번에 출제된 문제들은 조금 1단원, 지수와 로그에 조금 치중되어서 좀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삼각함수랑 삼각함수의 그래프 문제는 그렇게 많이 출제가 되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난이도 분석을 보면 상 문제가 3개, 중상 문제가 6개, 절반이 중상 이상의 문제로 구성이 되었고, 자, 나머지 뭐 중, 중하, 하 문제들은 좀 쉬운 문제들인데, 이 부분 역시 그냥 교과서, 뭐 학교 학습지 이런 문제에서 출제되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기본적으로 교과서와 뭐 학교 학습지만 공부한 학생들은 조금 난이도가 많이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는 문제였던 것 같아요. 자, 최종적인 분석을 보면 자, 기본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들이 대부분 모의고사 기출에서 출제가 되었다. 자, 그리고 교과서와 학교 프린트만 공부해서는 고득점을 받을 수 없었을 것이다. 자, 그리고 자, 이게 모의고사도 5개년 전까지, 그냥 최근 모의고사만 나온 게 아니고 5개년 전 2014년도, 뭐 13년도 이런 그런 쪽에서의 문제도 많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많이 그냥 학생들의 체감 난이도는 많이 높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기말고사 대비 전략은 자, 기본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들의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그쪽 문제를 많이 다뤄봐야겠죠. 그래서 5개년 모의고사뿐만 아니라 그 이전의 모의고사도 조금 많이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학습 부담이 좀 늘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가 이제 조금 기출문제 중에서 저희 M&S Academy 시험 대비 교재에서 조금 비슷하게 나온 문제들이 어떤 게 있나 조금 찾아보면, 자, 객관식 6번 문제 저희 시험 대비 교재 스텝 3에 좀 유사하게 출제가 되었고, 자, 그리고 객관식 9번 문제, 객관식 9번 문제도 저희 M&S Academy 시험 대비 교재 스텝 3에서 조금 유사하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 좀 그 5개년 전에 모의고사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되어서 좀 시험 대비 교재에서 좀 적중률이 조금 떨어졌는데, 자, 그래도 뭐 시험 대비 교재를 공부하면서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은 그래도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 분석은 여기서 끝내고 동탄고 시험 문제 중에서 조금 어려웠던 문제 두 문제 정도를 자, 선생님이랑 함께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탄고 2 이번에 기출된 중간고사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문제는 객관식 15번 문제인데, 자, 이 문제는 어디에서 출제가 되었냐? 자, 2014년 수능 기출문제, 수능 기출된 문제의 숫자만 변형된 문제예요. 네. 자, 그러면 객관식 문제 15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두 곡선 y는 4x제곱과 y는 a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제곱과 y는 1로 둘러싸인 영역의 내부 또는 그 경계에 포함되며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가 20 이상 50 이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개수는 자, 이렇게 물어봤네요. 이때 a의 값은 1보다 크다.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일단은 그래프 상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프 상황은 조금 간단하게 그려가지고 처음에는 어떤 상황인지 좀 알아봐야 되니까. 자, 여기에 이렇게 x축이 있고 y축이 있을 거야. 자, x축, y축이 있고 일단은 4의 x제곱은 뭐 그냥 그리면 되니까 이렇게 그려진다. 4의 x제곱이다. 자, 그러면 얘가 y는 4의 x제곱일 거고, 자, 그 다음에 y는 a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제곱이다. 자, 얘는 a의 값이 이제 얼마이냐에 따라서 그림이 조금 달라질 거야. 자, 만약에 a의 값이 1과 3 사이에 있다. 자, 1과 3 사이에 있으면 얘 그래프 형태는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조금 왼쪽으로 치우치게, 뭐 이런 형태로 그려져야 돼. 아이고.
이런 형태로 그려져야 돼. 이런 형태로. 알겠죠? 자, 그래서 그리고 여기서 y는 뭐랑 y는 1이랑, 자, 그러면 y는 1, y는 1. 자, 요 내부에 있는 점들 중에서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찾아보시오 라는 문제예요. 정수인 점. 자, 근데 뭐 이 첫 번째 a 값이 1과 3 사이에 있을 때는 좀 이렇게 왼쪽으로 치우쳐지고 a 값이 4보다 커지면 얘는 좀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가지고 얘의 값이 더 커지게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요 사이에 있는 점들 중에서 정수인 좌표를 찾는 건데, 일단은 고정된 점은 있어. 고정된 점. 여기 양쪽 끝이 얼마인지 계산을 해보면 얘 양쪽 끝은 하나의 점밖에 없을 거야. 왜냐면 얘 y는 4의 x제곱의 그래프는 자, 어떤 점을 지나야 되냐면 무조건 0,1을 지나야 돼. 0,1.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x가 얼마일 때 4일 때, 자, x가 4일 때 얘가 얼마를 지나냐면 1을 지나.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무조건 4,1인 거지. 자, 그래서 여기 4보다 더 큰 지점에서는 더 이상 뭐 이 둘이 둘러싸인 영역이 아니니까 신경을 쓸 필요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신경을 쓸 x의 값은 x가 0일 때, x가 1일 때, x가 2일 때, x가 3일 때. 자, 이 지점에서의 좌표의 개수만 찾으면 된다. 이 얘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자, x가 만약에 1이야. x가 1이면 얘의 함수값은 얼마야? 1, 뭐 1,4니까 y의 좌표값이 4지. 자, 그리고 얘의 좌표값은 얼마일까? 얘의 좌표값은. 자, 여기에 1 집어넣으면 a의 세제곱이 되겠죠. a의 세제곱. 자, 그러면 4와 a의 세제곱을 비교했을 때 더 작은 쪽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영역에 포함되는 거지. 우리가 큰 거를 굳이 찾을 필요는 없잖아. 맞죠? 자, 그러면 a의 세제곱이랑 4랑 비교를 했을 때 더 작은 놈은 4야. 왜? 자연수라고 했고 a가 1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a는 무조건 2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가 돼야 돼. 그러면 제일 작은 자연수는 2인데 2의 세제곱을 하면 8이 돼. 그럼 4를 넘어가 버려 이미. 맞죠? 자, 그래서 x가 1일 때의 개수도 고정이야. 알겠니? 자, 그러면 x가 1일 때의 점의 개수는 여기 1,1이 있고 1,2, 1,3, 1,4 해서 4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x가 0일 때 좌표값 두 개 모두 다 정수인 점의 개수는 1개 있는 거야.
자, 그리고 x가 1일 때는 여기서 어떻게 찾았어? 1,1, 1,2, 1,3, 1,4. 즉 4랑 a 세제곱이랑 둘 중에 더 작은 값까지만 찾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는 4개가 있는 거고, 자, x equal 2일 때, 자, x equal 2일 때는 요 상황을 봤을 때, 자, 세 가지, 두 가지 상황이 있지, 두 가지 상황. 어떤 상황이 있냐? 얘가 더 작을 수도 있고, 얘가 더 작을 수도 있는 거야. A 값에 따라서, A의 범위에 따라서. 자, 그러면 어쨌든 이 A 값이 작을 때는 x가 2일 때 a 제곱이고, 자, x 값이 뭐 더 클 때는, 얘가 더 클 때는 누가 더 작은 거야? 16이 더 작겠지. 요 놈의 좌표값은 2,16이니까. 맞아요. 자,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얼마냐? 2, a의 제곱이야. 자, 그래서 둘 중에 더 작은 상황이 되는 놈의 좌표값이 점의 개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조금 함수 형태로 좀 써보면, 자, 16이랑 a 제곱이랑 둘 중에 더 작은 놈을 가지고 점의 개수를 파악할 거야. 알겠니? 자, 그리고 x가 3일 때, 자, x가 3일 때도 마찬가지야. x가 3일 때도. 자, x가 3일 때도 누가 더 큰지 몰라. a 값이 뭔지 모르니까. 자, 그럼 x 값이 3일 때도 마찬가지로 그때의 함수값들을 비교해보면, 자, y는 x 4제곱일 때의 x equal 3에서의 함수값은 64일 거고, 자, 그리고 여기서 y는 여기가 얘 함수가 y는 a의 마이너스 x 플러스 4제곱이니까 x가 3일 때는 a겠지, a. 자, 이 64랑 a 둘 중에 더 작은 놈이 내가 찾고자 하는 영역의 경계가 될 거라고. 알겠니? 자, 그래서 이 둘 중에 더 작은 놈의 경계에서 개수를 찾으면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 마지막으로 x equal 4에서의 점의 개수가 있겠지. x equal 4. 여기서는 이미 고정이 됐어. 왜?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에 하나 있는 거야. 하나. 자, 그러면 이제 50개, 20개 이상 50개 이하가 되는 상황을 찾아봐야겠죠. 자, 그럼 이제 a 값이 2일 때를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A 값이 2일 때. 자, a 값이 2가 되면 총 몇 개가 나오냐? 일단 고정으로 6개는 고정이야. 6개.
6개 고정이고, 자, 16이랑 2의 제곱이랑 비교했을 때 둘 중에 누가 더 작은 거야? A 제곱이 더 작겠죠? 자, 그래서 얘는 4. 왜 4개냐? 여기 2의 제곱이니까 4개인데, 자, 여기서 1에서부터 어떻게 가야 돼? 1에서부터 얘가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A 값이 2다. 자, 그럼 요 점이 2,4가 되는 거지. 그럼 1에서부터 4까지 가는 거니까 총 4개밖에 없는 거야, 얘는. 이해됐니? 자, 그래서 4개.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여기서 A 값이 2면은 64랑 2랑 또 비교하면 누가 더 작아? 2가 더 작겠지. 자, 그래서 2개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다 계산했고, 자, 그럼 얘는 12개. 12개네. 내가 찾고자 하는 20개 이상 50개 이하의 범위가 아니니까 A의 값은 2가 아니겠죠. 자, 두 번째는 A의 값이 3일 때를 생각을 해보자. 자, 그럼 6개는 이미 있는 거고, 더하기 16이랑 3의 제곱 9. 당연히 9가 더 작으니까 9개만 있겠네. 9개. 자, 그리고 64랑 3 비교했을 때도 얘가 3이겠지. 아, 그러면 얘는 18개. 아, 그래도 20개보단 작네. 자, 그러면 세 번째 상황은 자, A 값이 4인데 4. 자, 그럼 기본적으로 얘는 6이고, 자, 16 4의 제곱. 어차피 같으니까 16개 있겠죠? 16개. 그리고 64랑 4 하면 어떻게 돼? 4개네. 4개. 자, 그럼 얘가 얼마다? 26이다. 어? 20개 이상 50개 이하를 만족하네. 그러면 4부터 이제 가능하다라는 거지. 맞니? 자, 근데 여기서 4 이상이 되면 누가 더 작은 거냐면 얘가 항상 더 작아. A 값이 4보다 크거나 같으면. 맞아요. 자, 그리고 64보다 작으면, 즉 4보다 크고 64보다 작거나 같으면, 64가 되면 이미 그냥 넘어가 버린 거야. 얘만 해도 64개가 나오는 거니까 50개 넘어가죠. 자, 그래서 A는 절대로 64보다는 더 클 수가 없어. 그래서 무조건 얘의 값이 더 작은 값이 되는 거야. 이해됐니? 자, 그래서 여기서 일반화 시켜보면, 자, A 값이 4보다 크거나 같으면, 자, 기본적으로 일단 6개 있는 상황에서, 자, x equal 2에서는 몇 개가 나온다? 16개가 나온다. 자, x equal 3에서는 몇 개가 나와야 된다? A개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가 22개 플러스 A가 되는 거고, 자, 22개 플러스 A의 값이 얼마 사이에 있으면 된다? 20개 이상 50개 이하 사이에 있으면 된다. 자, 그래서 22 플러스 A의 값이 20개 이상 50개 이하에 있으면 되는 거니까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22, 다 22를 빼버리면 마이너스 2, A 50. 자, 이렇게 되고, 근데 나는 어느 범위에서 찾아주겠다? A가 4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서만 찾아주겠다. 자, 그러면 얘는 4, A, 여기 50이 아니네. 21을 빼면은 28이죠. 28. 자, 28. 여기서 28. 자, 그럼 4에서부터 28까지의 개수, A의 개수는 몇 개다? 28개에서 1, 2, 3, 3개를 빼면 되니까 25개. A는 25개. 이렇게 되겠네. 자, 이게 기본적인 이해가 있어야지 문제를 쉽게 좀 접근할 수 있었던 문제 같아요. 자, 여기서 얘네들의 개수가 정확히 몇 개인지 손수 세알려 봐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얘네들의 위치 관계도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돼. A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누가 더 위에 있냐, 누가 더 아래에 있냐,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영역의 정수 좌표의 개수는 몇 개인가, 이거를 찾아야 되는 문제니까, 자, 그렇게 좀 쉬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자, 1번 객관식 15번의 정답은 25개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논술형 문제 중에서 제일 마지막 문제, 논술형 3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술형 3번 문제도 2014년 모의고사 문제예요. 그래서 동탄고 시험을 좀 잘 분석해보면 2014년 문제들이 기출문제라든지 모의고사라든지 거기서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자, 지수함수 fx는 a의 x제곱이고 gx는 b의 x제곱. 자, 그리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ab의 모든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 자, 일단은 f2 곱하기 g21이 2의 2021제곱이야. 자, 그럼 f2가 뭐냐면 f2는 a의 제곱이야. 그리고 g21은 b의 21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조건에 의해서 둘이 곱하면 a제곱 곱하기 b의 21제곱이 2의 2021제곱이 되네. 맞아요. 자, 2의 2021제곱이라는 거는 얘네들의 소인수는 2밖에 없다는 거야. 그럼 둘이 곱해서 2밖에 없는 소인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A랑 B도 다 뭐 해야 된다? A도 2의 제곱수, 거듭 제곱수 뭐 이런 애들. B도 마찬가지야. 자, 그러면 우리는 A를 2의 n제곱이다 라고 설정을 하고 B라는 놈도 뭐 2의 m제곱이다 라고 쓸게요. 이게 아니면 얘를 도저히 만족시킬 수가 없으니까. 소인수가 2 이외의 수가 들어있으면 얘를 절대로 만족시킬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A는 2의 n제곱, B는 2의 m제곱이다. 자, 그러면 이 n과 m에 따라서 A값, B값이 결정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 개수를 구하는 문제야. 그럼 우리는 뭐만 찾으면 되냐? n과 m이 만족되는 개수를 찾으면 돼. 이해됐어요? 어차피 n과 m의 개수만큼 a와 b의 개수도 존재할 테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 전제 조건을 보면 a, b는 1보다 큰 자연수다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n과 m은 모두 뭐보다? 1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여야 돼. 자연수. 즉 n과 m은 0이 될 수는 없다 이 얘기야. 그냥 mn은 자연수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네. 간단하게. 자, mn은 뭐가 될 수 있냐? mn은 자연수다. 자연수. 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자, 그러면 이제 조건식에서 둘이 곱했을 때 2021제곱이 되어라 라고 했으니까, 자, 2의 n제곱의 제곱이니까 2의 2n제곱 곱하기, 자, 21제곱이니까 2의 21m제곱, 얘가 2의 2021 제곱이더라. 자, 그럼 여기서는 2n제곱 더하기, 2n 더하기 21m은 2021이 되겠죠. 2n 더하기 21m은 2021이다. 자, 이제 두 번째 조건을 보면 F2가 G4보다 작대. 자, 그럼 F2는 여기서 바로 계산해 보면 얘를 제곱하는 거니까 2의 2n 제곱이 될 것이고, 자, B, 얘를 4제곱하는 거니까 2의 4m 제곱이 되네. 근데 G4가 더 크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지수 부등식에 의해서 밑이 1보다 크니까 부호 방향 그대로, 자, 2n이 4m보다 작아야 돼. 자, 그럼 이제 얘랑 얘랑 둘이 연립해서 얘를 만족시키는 순서쌍이 몇 개인지를 찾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2n 플러스 21m은 2021이다. 그럼 2n은 어떻게 돼? 2n은 2021 마이너스 21m이 되겠지. 맞니? 자, 그러면 2n 자리에 여기 집어넣으면 2021 마이너스 21m 얘가 4m이 되는 거고, 넘어가면 25m. 자, 2021 25m 자, 25로 나누면 25에 40을 곱하면 1000이니까 80, 두 배를 해야 되니까 80. 아, 얘는 80점 얼마 얼마의 m이 되겠구나. 자, m이 될 수 있는 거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81부터 가능이야. m은. 자, 그러면 이제 얘가 81인데, 자, 둘이 더해서 홀수가 나와야 돼. 홀수. 자, 그러면 여기서 2n은 무조건 짝수야, 짝수. 짝수. 자, 근데 얘는 홀수야, 홀수. 그럼 짝수에다가 무조건 뭘 더해야지 홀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 홀수를 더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21m 얘가 홀수여야 돼. 근데 21이 홀수니까 m은 뭐일 수밖에 없다. 홀수일 수밖에 없다. 아, 그러면 또 알 수 있겠네. 81 이상의 홀수인 자연수만 찾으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81, 뭐 83, 85 색깔을 조금 통일했었을까? 자, 그래서 얘가 83, 85, 뭐 87, 뭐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되겠지. 자, 근데 어떤 순간에 뭔가를 넘어가면 얘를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해. 언제가 그게 되냐면, 자, 여기서 이제 요 식이 있는데 2m 플러스 21m 얘가 2021이 돼야 돼. 자, 그 얘기는 21m이 2021 마이너스 2n이 되는 건데 얘가 무조건 자연수가 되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mn이 자, 2021, 21에 2021 얼마를 곱하면 100을 곱하면 2100이 넘어가니까 무조건 자연수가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얼마를 빼면 되나? 96. 96이면 4개를 빼면은 84. 아, 21 곱하기 96이 84니까 2016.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우리는 어차피 짝수를 생각하는 게 아니니까 21 곱하기 95 하면 21을 더 빼버리면 1995. 얘는 오케이. 21 곱하기 97을 하게 되면 21을 더하면 2027, 2037. 넘어가 버리네. 그러면 요 범위까지만 되겠네. 요 범위. 즉 m이 95일 때까지만 가능한 거지. 자, 여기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87, 뭐 89, 91, 93, 95, 97, 뭐 이렇게 될 텐데 여기 이제 97은 안 된다 이거지.
자, 95를 먼저 계산을 해보면 95 M이 만약에 여기가 요 자리가 만약에 M 자리야. M 자리. N이 이제 순서쌍이니까 나와야겠지. M이 95면 얘 21 곱하기 95가 1995야. 그럼 1995에서 2021에서 1995를 빼버리면 얼마가 나오냐? 5니까 26. 그럼 n이 13이면 돼. 자, 그럼 여기서 n이 13. 오케이. 자연수니까 가능. 근데 97이 되는 순간 얼마가 되냐면, 자, 97, 2037이야. 2037. 그럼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16이지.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이 되려면 n이 얼마에 되냐면 마이너스 8이어야 돼. 그럼 어느 순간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자연수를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요 81에서부터 여기 95까지는 n의 값이 다 자연수로 존재해. 점점 줄어들겠지만, 그리고 m이 97이 되는 순간 이 n 자리가 음수가 돼. 우리 조건이 만족하지 않는 수가 돼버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A와 B의 순서상의 개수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8개 나오겠네. 8개. 이해됐어요? 8개. 자, MN의 순서쌍의 개수가 곧 뭐의 순서쌍의 개수다? 여기서 보면 AB의 순서쌍의 개수다. 자, 따라서 AB의 순서쌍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온다? 8개가 나오겠다 라는 거지. 8개. 자, 이 문제도 조금 이해가 있어야 되고 조금 관찰이 많이 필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좀 쉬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동탄고 문제 풀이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고, 자, 5월 달에는 행사가 많은데 그 행사에 휩쓸려 가지고 공부를 소홀히 하면 기말고사에 엄청 고생을 하니까, 자, 5월 달에도 꾸준히 공부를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